이제 우리 유리수와 소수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자, 유리수가 뭐냐? 유리수가. 유리수는 바로 분수를 얘기하는 분수. 어, 어려운 거 없어. 분수야, 분수. 자, 그러면 분수는 여러분 다 아는, 알고 있잖아. 그죠? 근데 우리가 숫자로 됐을 때 누구나 다 아는데 문자로 됐을 때는 조심해야 되는 게 하나 있어. 자, 분모, 이 B, 분모. 보이죠? 지금 B. 음. 이 B가, 음, 이 B가 뭐, 뭐가 아니어야 돼? 영이 아니어야 돼. 음, 이거 너무 중요하다. 우리가 뭐 이, 이라는 수가 있는데 이거를 영으로 나눌 수가 없잖아. 그치? 어, 영을 어떻게 나눠? 나눌 수가 없지. 그러니까 분모는 영이 아니다. 이것만 꼭 주의를 하시면 되겠어. 자, 별표 이렇게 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이제 우리는 아, 한번 생각해보자. 중학교 일 학년 일 학기 첫 단원에서 우리는 뭘 배워요? 어, 정수를 배우잖아요. 정수. 바로 이 정수를 배우잖아요. 자, 그때 정수는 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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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눠져 있다? 자, 자연수랑 음의 정수랑 영이랑 나눠져 있다는 거 다 배웠어, 이미. 자, 우리 한번 생각해보자. 어, 옛날에 아담과 이브가 있었어. 어, 처음에. 인류 최초에. 음, 아담과 이브가 있었는데 두 명이 어, 길을 걷다가 저기 사과나무를 하나 발견을 했는데 어, 사과가 뭐 주렁주렁 매달렸었단 말이야. 자, 그러니까 사과를 어떻게 셌을까? 바로 한 개, 두 개, 세 개 이렇게 셌을 거야. 우리가 어, 영 개, 영 점 일 개 이렇게 세지는 않는단 말이지. 그치? 사과는 한 개, 두 개, 세 개 이렇게 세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그거를 자연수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과를 한 개 따먹고 두 개 따먹고 세 개도 따먹어요. 그쵸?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일, 한 개 먹었어. 마이너스 이, 두 개 먹었으니까 두 개 없어졌잖아. 그죠? 마이너스 삼, 세 개 먹으면 세 개 없어질 거 아니야. 자, 그러니까 자연수 다음에는 바로 음의 정수라는 이런 개념이 생겨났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요. 사과가 한 개밖에 없네. 사과 한 개밖에 없잖아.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야 돼? 아담과 이브가 둘이서 반으로 똑 하고 쪼개 먹어야 되잖아. 이분의 일. 응. 어라? 어, 그러면 영이 먼저 발견된 게 아니라 자연수, 음의 정수, 그 다음에는 뭐가 발견된다? 분수가 발견된 거야. 어, 이분의 일은 바로 뭐예요? 영 점 오니까 바로 유한, 소수, 응, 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거지. 영 점 얼마 얼마는 소수로 나타낼 수 있단 말이야. 자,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쭉 배우고 제일 마지막에 우리가 이 영이라는, 영이라는 수의 발견, 어, 수학적으로 아주 중요한 영의 발견, 양수와 음수를 나누는 이 기준, 이 영이 발견됨으로부터 우리가 이런 연산이 아주 굉장히 빨라지게 됐습니다. 자, 이런 건 재미삼아 좀 알아주시고요. 또 하나 더 복습을 한번 더 해보자. 자, 자연수는 어, 어떻게 우리가 나눠져 있는 거야? 일과 소수와 합성수 이렇게 나눠져 있는 거잖아. 그치? 응. 자, 일은, 어, 일은 약수의 개수가 한 개야. 소수는요, 약수의 개수가 두 개죠. 합성수는요, 약수의 개수가 세 개 이상인 걸 얘기해요. 그러니까 이걸 나누는 기준이 뭐예요? 바로 약수의 개수가 되겠다. 요, 여기까지가 우리가 일 다시 일에서 배웠던 내용이고, 자, 우리는 여기서 이제 추가로 뭘 배우느냐? 유리수는 유리수인데, 유리수에는 여러분들이 알, 어, 정수가 아닌 유리수를 배웠잖아요. 유리수 연산들을 일 다시 일에 배웠는데, 유리수, 정수가 아닌 유리수를 좀 더 자세하게 배울 겁니다. 자세하게. 자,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요, 이분의 일 같은 수, 어, 분수꼴도 있지만 영 점 얼마 얼마 하는 소수꼴도 있잖아요. 자, 분수를 소수로 우리가 나눗셈을 해서, 나눗셈을 해서 소수꼴로 만들어낼 수 있지. 그럼 이 소수에는, 이 소수에는 어떤 게 있느냐? 자, 여기서 말하는 소수랑 여기서 말하는 소수랑, 어, 여기서 말하는 소수랑 여기서 말하는 소수랑은 다른 소수지. 음. 한자가 달라. 어, 여기서 말하는 이거는 뭐야? 이거는 여기서 말하는 소수는 바로 약수의 개수가 두 개인 걸 얘기해. 얘는 영 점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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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그런 소수를 얘기하는 거야. 자, 그럼 이 소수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면, 어, 이 소수에는 어떤 게 있느냐? 바로 유한소수와 무한소수가 있어요. 유한소수가 뭐냐? 영 점 일, 영 점 이, 영 점 오, 뭐 영 점 구 이런 식으로 딱 떨어지는 거야. 끝이 있는 거. 유한, 한계가 있는 그런 소수를 유한소수라고 하는 거야. 자, 그런데 삼분의 일을 분수로 되어 있는 삼분의 일을 소수로 만들면 영 점 삼삼삼삼 이렇게 계속 가잖아요. 그렇죠? 끝이 없이 무한이 가는 겁니다. 무한, 한계가, 한계가 없는 무한 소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어, 개념 문제를 가지고 지금 내용들을 복습을 한번 해봅시다. <clears throat> 자, 다음 분수를 소수로 나타내고 유한소수와 무한소수로 구분하시오 그랬어요. 자, 사분의 일은요. 사분의 일은요. 지금 분수죠. 그죠? 얘를 소수로 나타내. 분수를 소수로 나타내래. 자, 소수로 나타내보자. 사분의 일은 영 점 이 오 맞아? 끝이 있지. 딱 떨어지지. 자, 이러니까 얘는 유한소수다 라고 말을 할 수 있겠네. 그런데 옆에 이제 이 번 보니까 삼분의 이야. 삼분의 이. 어, 삼분의 이구나. 이 삼분의 이는 소수로 나타내보자. 영 점 얼마야? 육, 육, 육? 어, 끝이 없네. 계속 나오네. 그치? 어, 계속 안 떨어져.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 얘는 어, 유한소수가 아니라 무한소수. 끝이 없는 무한소수라고 부르는 겁니다. 삼 번 문제. 마이너스 오분의 육은요. 마이너스 일 점 이 하고 딱 떨어지죠. 그쵸? 어, 그러니까 얘는 뭐 유한, 끝이 있는 거.
자, 사 번 십이분의 칠은 자, 나눠보니까 영 점 오, 음, 그 다음에 팔, 음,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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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계속 나오네. 아하, 그러니까 얘는 끝이 없구나. 점점점 끝이 없으니까 무한 소수인 거야. 자, 여기까지. 자, 오 번, 육 번은 여러분들이 이제 직접 해보시면 되겠지. 우리가 유한소수랑 무한소수를 구분하는 걸 배웠어. 응. 그럼 유한소수는 분수로 나타낼 수 있어. 그치? 응. 분명히 영 점 오는 이분의 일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데, 무한소수에는요, 좀 전처럼 우리가 나눠보니까 무한소수가 있었죠, 분명히. 어. 하지만 그 무한소수가 분수, 원래는 분수였던 거 아니야. 아하, 그러니까 분수로 될 수 있는 수였으니까 그거는 유리수일 텐데, 문제는 무한소수가 무조건 분수가 될 수 있냐? 그건 또 아니에요. 지금 우리는 원주율 알아요. 원주율 파이. 어, 삼 점 일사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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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쭉 가는데 우리는 뭐 삼 점 일사까지밖에 못 외웠어. 그치? 어, 점점점 하고 무한히 간단 말이야. 뒤에 계속 가는데 얘는 분수로 만들 수 있니? 분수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았으면 굳이 우리가 파이라고 치환을 해서 어, 파이라고 계산, 어, 계산할 때 쓰진 않겠죠. 분수를 못 만드니까 파이라는 걸 쓰는 거란 말이야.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은, 어, 이런 것들과 그 다음에 우리가 분수로 만들었을 때 나눗셈을 하니까 삼분의 일 같은 건 나눗셈 하면 어때? 영 점 삼삼삼삼 이렇게 나오지. 어, 이번 문제처럼 삼분의 이 이러니까 영 점 육육육육하고 똑같은 수가 계속 반복이 돼. 이 수는 원래 분수였던 거였잖아. 삼분의 일, 삼분의 이 이런 분수였던 거잖아. 분수를 나눗셈을 했더니 유한소수 아니면 무한소수인데 이 무한소수 중에서도 반복이 되는 바로 어, 그런 수들이 음, 나오더라 이 말이야. 삼분의 일 나누니까 영 점 삼삼삼삼 이렇게 나오지. 이렇게 소수점 이하의 수가 반복되는 걸 우리가 바로 순환, 순환소수. 순환의 뜻이 뭐예요? 한 바퀴 이렇게 뺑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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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바퀴 이렇게 돌아오는 게 순환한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제자리 돌아오죠. 반복한다는 뜻이죠. 순환이라는 뜻에는 우리가 반복한다는 의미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 정의를 보니까 무한소수 중 소수점 아래의 어떤 자리부터 일정한 숫자의 배열이 끝없이 되풀이는 소수라고 나오잖아, 분명히. 그치? 어, 어떤 자리부터 일정한 숫자의 배열이 끝없이 되풀이, 반복이라는 뜻이겠죠? 아, 그래서 이 반복되는 부분, 이 반복되는 부분을 우리가 순환하는 마디다. 그래서 순환 마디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얘를 이제 순환소수를 이제 어떻게 표현할 거냐. 음, 수학이란 학문은 굉장히 게으른 자의 학문이야. 게으른 자의 학문. 어떻게 하면 더 게으를 수 있을까를 연구하는 그런 학문이야.
우리는 귀찮은 걸 굉장히 싫어해. 여기 보니까 예시로 영 점 오오오오 하고 계속 나오는 수가 있단 말이야. 자, 그러니까 이거를 오오오 하고 계속 쓰려니까 어때요? 너무너무너무너무 귀찮단 말이에요. 응. 근데 우리가 반복되는 건 오가 계속 반복되고 있죠. 오, 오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되고 있죠. 자, 그래서 이걸 반복되는 요거를 오를 순환마디라고 부릅니다. 순환마디. 순환소수를 오오오 이렇게 쓰기 귀찮으니까 어떻게 영 점 오 하고 점을 이렇게 하나 찍어주면 오가 뒤에 여기서부터는 계속 오오오 하고 계속 나올 것이다 라는 거야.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삼 점 이삼, 이삼, 이삼 하고 나온단 말이에요. 삼, 이삼 하고 이삼이지 뭐 어때? 반복되지 이삼이. 그치? 아, 그러니까 얘는 삼 점 이삼 하고 이부터 삼까지 이렇게 찍어주면 그 다음에도 이삼, 이삼, 이삼 이렇게 나올 거란 얘기야. 소수점 이하에서만 우리가 순환마디가 나와. 자, 일 점 이삼사, 이삼사, 이삼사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이삼사가 이번에는 반복이에요. 그러니까 일 점 이삼사, 아, 이부터 사까지 이렇게 반복이 될 거다. 그러니까 그 다음에는 어떻게 돼? 일 점 이삼사 다음에는 일 점 이삼사, 이삼사, 이삼사 나올 거라는 거 알 수 있다는 거야. 그런데 어, 만약에 선생님 여기는 이삼사가 지금 반복이 돼요. 그러니까 점을 세 개 찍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야, 얘보, 어, 세 개 찍는 거보다 두 개 찍는 게 덜 귀찮지, 그치? 어, 덜 귀찮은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점을 처음부터 끝까지 순환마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서 끝납니다 라고 표현을 해주면 더 편하잖아요. 간단하잖아요. 그쵸? 양 끝에만. 어, 양 끝에만 찍어준다. 그래야 순환마디가 뭐 지금 세 개지만 네 개, 다섯 개, 열 개 뭐 이렇게 될 수 있잖아. 그러면 열 개면 순환마디 열 개면 열 개 다 찍을 거야? 점점점점점점점점 이렇게 찍을 거야? 아우, 팔 아파, 그지? 어, 우리 그럴 필요가 없다. 그래서 우리는 순환소수를 한번 어, 이제 배워 순환마디랑 이제 순환소수 표현한 거 배웠으니까 예시를 가지고 우리가 연습을 좀 해보면 되겠지. 자, 다음 순환소수의 표현이 옳은 것을 동그라미 치고 옳지 않은 것은 엑스표를 칠해. 영 점 사오오오. 자, 오, 오, 오 이렇게 반복이 되죠. 지금 오, 오만 반복이 돼요. 그러니까 영 점 사오에서 오만 반복이 되니까 이렇게 찍어줘야 그 다음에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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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하고 계속 나오겠죠. 그죠? 음, 그러니까 여기는 표현이 맞다. 그래서 동그라미다. 자, 일 점 삼사일삼 뭐 이렇게 쭉 나오는데 어 어떻게 반복이 돼? 일 점 삼사일, 삼사일 이렇게 반복이 되지. 어, 그러니까 삼사일 점을 근데 삼사일 아우 너무 귀찮잖아 지금, 그치? 어, 그러니까 어떻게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두 개만 찍으면 될 건데 굳이 세 개를 찍을 이유는 없다는 거야. 음. 자, 오 점 삼육팔팔팔 어떻게 나 어떻게 반복이 되냐 지금? 팔팔팔팔팔 어 팔팔이 반복이 되는구나. 팔, 팔 이런 식으로 반복이 되는구나. 자, 그러니까 팔만 이렇게 점을 찍어 찍어도 되겠지. 나머지 앞에 거는 신경 쓸 필요 없잖아요. 반복되는 부분부터만 우리가 점을 찍어주면 되니까. 자, 그래서 이것도 맞는 거야. 자, 마이너스 삼 점 오육 삼 오육 삼 오육 이렇게 나오는데, 어, 우리는 삼 오육이 반복되는 것 같잖아, 처음부터는. 근데 우리는 순환마디는 소수점 뒷부분부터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오육삼 오, 육, 삼, 오, 육, 삼 이렇게 반복이 된다고 보는 거야. 어, 그러니까 얘가 아니라 마이너스 삼 점 오 육 삼에 오부터 삼까지 반복이 됩니다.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음, 이해가 되십니까? 자, 그럼 십일 번은 어떻게 되겠어요? 영 점 칠공칠공 칠구 칠공칠공이 반복이 되죠? 그러니까 칠십 이렇게. 어, 너무 쉽네. 영 점 육 이구 이구, 아, 이구, 아이고, 아이고, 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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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부터 구까지 두 개만 반복이 돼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얘도 틀렸네. 그죠? 음, 너무 쉽죠? 음, 어려울 게 없어요. 자, 다음 분수를 이제 어떻게 하래? 순환소수로 나타내고 순환마디를 말해보자 그랬어. 구분의 칠이야. 분수를 이번에는 순환소수로 나타내래요. 일단은 그러니까 나눠봐야 돼요. 구분의 칠을. 자, 나눠보니까 영 점 칠하고 그 다음 또 칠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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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죠. 응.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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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이렇게 돼요. 응. 그러니까 아, 얘는 영 점 칠 땡이했다. 응. 자, 이 분수들은 다 유리수예요. 반복하면 유리수다. 반복하지 않으면 유리수가 아니다. 십일분의 십이에요. 십일분의 십. 자, 십일분의 십을 어, 나눠봅시다. 영 점 어떻게 나와요? 구, 공, 구, 공 하고 나오죠. 그쵸? 어, 이게 반복이 되네 지금. 어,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쓸 거야? 영 점 구 공에 땡, 땡, 구부터 영까지 이렇게 쓸 거란 얘기예요. 자, 그럼 순환마디는 뭐예요? 구하고 구, 구, 영, 구십이죠. 구십. 음. 자, 삼십분의 십사. 이것도 나눗셈 하시면 돼. 영 점 사, 삼, 삼, 삼 하고 나오네. 자, 그러니까 영 점 사삼에 땡 하고 찍으면 되겠지. 음, 그럼 순환마디 뭐야? 삼이지, 삼. 자, 마지막으로 마이너스 이십칠분의 이십이야. 자, 그러니까 얘는 나눗셈을 해보자. 나눗셈 해봐. 얼마야? 영 점 칠. 그 다음에 사, 공, 칠, 사, 공. 아이고, 이렇게 반복이 되지. 그치? 점점 반복이 돼요. 아하, 마이너스 영 점 칠사공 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순환마디겠네. 그러니까 순환마디는 칠사공 이렇게 되겠죠? 칠백사 이렇게까지 해서 우리는 순환소수까지 배워봤어요. 자, 이제는 뭘 배울 거냐? 우리 분수를 순환소수로 나타냅니다. 요거를 우리가 매번 나눠서 하기에는 너무너무너무 귀찮더라 얘기야. 어? 이거를 수학은 게으른 자 학문인데 이거를 너무 부지런해 사람들이. 어? 여러분들이 너무 부지런한 거야. 좀 전처럼 막 나눠서 이렇게 순환, 순환마디를 찾고 이렇게 해서 순환소수를 찾을 수도 있지만 그냥 어, 순환소수인지 아닌지만 아는 굳이 그런 계산이 필요가 없어요. 그런, 그런 나눗셈 단순 노동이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우리는 이제 어, 머리를 써야 돼. 자, 순환소수는, 어, 유한소, 유한소수는요. 유한소수는 어떤 거냐 그러면, 어, 지금 유한소수나 순환소수를 구분하는 걸 지금 배우는 거잖아요. 그쵸? 어, 그러면 자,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순서대로 선생님이 알려줄 테니까. 자, 유한소수나 순환소수를 구분하는 거는 일단은 순서대로 하세요. 자, 첫 번째. 자, 뭐라고? 첫 번째. 첫 번째, 약분부터 합니다. 약분. 언제, 어디, 어디가 될 때까지 하냐 그러면 기약분수가 될 때까지. 기약분수가 될 때까지 쭉쭉쭉쭉 약분을 해줘요. 음, 더 이상 약분이 안 될 때까지. 그 다음 두 번째, 약분한 다음에 뭘 하냐? 분모와 분자를 소인수 분해를 합니다. 소인수 분해. 자, 보세요. 여기 책에도 분명 그렇게 써 있단 말이야. 근데 여러분들 그냥 한 번 읽고 넘어가니까 어, 이런 개념이 안 잡히는 거야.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유리수, 어, 옆에 왼쪽을 보면 정수가 아닌 유리수를 기약분수로 나타내었을 때, 자, 기약분수로 나타내었을 때라는 말이 나오지. 그러니까 첫 번째는 뭐겠어? 기약분수 나타내야 돼. 그랬을 때, 자, 분모의 소인수가 이 또는 오뿐이면 그랬으니까 뭐 해야 되는 거야? 소인수 분해를 하는 게 있지. 그치? 소인수 분해를 두 번째로 해보란 얘기야. 그럴 때 소인수 분해를 했더니 어떻게 했다는 거야? 어, 소인수가, 소인수가 이 또는 오밖에 없단 말이야. 이 또는 오. 그러니까 이만 있거나 오만 있거나 이와 오가 모두 있거나 이러면 그 분수는 어떻다? 유한소수가 된대요. 자, 왜 그러냐? 왜 그러냐? 우리가 자, 예를 들어 볼게. 자, 예시로. 자, example 예시로 이분의 일은 여기다가 선생님 어떻게 해줄 거냐? 그러면 분모 분자에다가 오를 곱할 거야. 자, 그러니까 얼마가 돼? 십분의 오가 되지. 그러니까 얘는 영 점 오 하고 유한소수 딱 떨어지잖아. 그죠? 그 다음에 오분의 일을 하면요. 오분의 일이 있으면 여기다가도 선생님 어, 분모 분자에 똑같이 이를 곱할 거예요. 응. 그렇잖아. 분수니까 분모 분자에 똑같은 수를 곱해도 같은 수잖아. 자, 그러니까 얘는 십분의 이 하고 해서 이게 영 점 이가 된단 말이야. 그지? 자, 그리고 자, 지우개. 근데 삼분의 일 같은 건 어때? 삼분의 일 같은 거. 분모 분자에 어떤 수를 곱해도, 응? 어떤 수를 곱해도 얘는 십의 십의 몇 제곱분의 뭐 십분의 일, 백분의 일 이런 식으로, 어? 십의 몇 제곱분의 십의 몇, 십의 거듭 제곱분의 일 모양으로 나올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죠? 삼분의 일에다가 아, 어떤 수를 곱해도 분모가 십, 백, 천 이런 식으로 나올 수가 없다는 거야. 그런, 어, 그러면은 봐봐. 십분의, 십분의 일이면 영 점 일, 십분의 이면 영 점 이, 백분의 일이면 영 점 영일 이렇게 분수, 어, 분수가 소수가 된단 말이야. 분모를 뭘로 만들 수 있으면 분모 분자에 어떤 수를 곱해가지고 어떤 수를 곱해서 십의 거듭제곱꼴, 십의 n제곱 꼴로 만들 수만 있다 그러면, 요 만들 수만 있다 그러면, 이렇게 만들 수만 있다 그러면 유한소수를, 유한소수가 가능, 된다. 유한소수가 된다. 그런데 삼분의 일 같은 거는 절대로 분모를 십, 백, 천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없단 말이야. 어떤 수를 곱해도. 그치? 분수는 분모 분자 이렇게 똑같이 곱해도 되는데 삼에다가 어떤 수를 곱해도 십의 n제곱, 십, 백, 천 이런 식으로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분자는 신경 안 써도 돼요. 분모만 신경 쓰면 돼요. 분모만, 분모에다가 어떤 수를 곱해서 십, 백, 천 이런 식으로 십의 n제곱 모양으로 만들 수만 있다 그러면 유한소수가 된다. 근데 그렇지 못하면은 다 뭐야? 유한소수가 아니니까 바로 무한소수가 되겠지. 그치? 근데 무한소수 중에서 일단은 분수잖아. 얘가. 분수를 우리가 어, 소수로, 소수로 만드는데 딱 떨어지 십, 분모를 십의 n제곱꼴로 만들 수 있다 그러면 유한소수, 끝이 있는 그런 소수로 만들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삼분의 일 같은 거는 어떤 수를 곱해도 삼을 십, 백, 천 이런 걸로는 절대 만들 수가 없잖아. 그렇게 숫자를 만들 수가 없기 때문에 유한소수가 아니라 무한소수가 되는데 원래 삼분의 일이 분수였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는 바로 순환소수가 돼요. 순환소수. 순환소수. 왜? 순환소수가 바로 유리수거든. 유리수는 무슨 수? 분수로 만들 수 있는, 분수가 되는 수. 삼분의 일 분수잖아. 분수를 순환소수로 만드는 거였잖아. 삼분의 일은 영 점 삼삼삼삼 되는 거였잖아. 결국 분수면은 일단은 뭐야? 유리수야. 유리수. 음. 하지만 유리수에는 뭐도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유한 소수도 있고 순환 소수도 있다는 거겠지. 그치? 아, 이제 요거까지 우리가 배웠구나라는 거야. 자, 그러면 어, 어떻게 한다? 분모 분자에다가 어떤 똑같은 수를 곱할 거야. 그러니까 분모에다 어떤 수를 곱했을 때 십의 거듭제곱꼴로 만들 수 있으면 그게 바로 유한소수가 돼. 그러니까 당연히 십은 소인수 분해하면 이 곱하기 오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어, 소인수가 이랑 오밖에 나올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와 오만 있어야 한다는 거야. 나머지는 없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순서대로 이제 해보자. 기약분수 나타내었을 때 소인수 분해 해주고, 그 다음에 어, 분모의 소인수가 이하고 오만 되도록 되게 있도록만 만들어주면 된다. 알겠지? 그 나머지는 다 무슨 수? 순환소수다. 유한소수 아니니까 순환소수라는 거야. 유한소수가 아니면 무한소수지만 왜?
어, 순환 소수만 되느냐? 분수니까, 유리수니까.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는요, 유리수가 아니에요. 분수로 만들 수가 없습니다. 자, 십칠 번. 다음은 분수의 분모를 십의 거듭제곱. 그래, 십의 거듭제곱으로 만들어야 돼. 십의 거듭제곱으로 고쳐서 유한소수로 나타내는 과정이다 그랬네. 가나다라의 알맞은 수를 구하시오 그랬어요. 팔분의 일 기약 분수죠. 그러니까 첫 번째 단계가 없는 거예요. 이렇게 첫 번째 단계, 요 단계가 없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소인수 분해를 하죠. 분모 분자. 분자는 뭐 소인수 분해할 게 없으니까. 아하, 소인수 분해하니까 소인수가 이밖에 없잖아 지금. 그치? 이밖에 없잖아. 이렇게 이밖에 없잖아. 아하, 그러니까 얘는 무슨 수? 유한 소수구나. 자, 그러니까 이의 세제곱이니까요. 또 여기다 얼마로 곱해서 오의 세제곱을 곱해줘야 어, 십의 세제곱 이렇게 되겠지. 십의 세제곱. 자, 그럼 분모에 여기 이의 세제곱에다가는 분모에 오의 세제곱, 오의 세제곱을 곱했으니까 분자에도 똑같이 오의 세제곱을 곱해줘야 되겠지. 그래야 분모 분자에 똑같은 수를 곱해야 숫자가 달라지지가 않잖아. 음. 자, 그러니까 아하, 지금 뭐야, 십의 세제곱이니까 천분의 백이십오예요. 그러니까 아하, 이거를 이제 소, 소수로 나타내면 영 점 일이오라고 나타낼 수 있겠죠. 이해 가시죠? 자, 다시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분의 삼이에요. 소인수분의, 아까 기합 해야 돼? 약분 돼? 안 돼? 안 돼. 끝이야. 그치? 그 다음에 소인수분해를 한다. 그러니까 얘는 이의 제곱 곱하기 음, 사, 오, 이십이니까 이, 음, 여기 가에 들어갈 거 오네. 자, 오고. 자, 그 다음에 어, 자, 그러면 분모 분자에 뭔가를 지금 분자에 뭔가 곱해야 돼. 그치? 분자에 뭐 곱해야 되는데 분모 지금 봐봐. 요 밑에 라 있는 부분에 여기 응, 라 있는 여기를 보니까, 그치? 여기 있는 보니까 지금 분모가 얼마야? 백이야, 백. 아하. 그러니까 이의 제곱에다가 얼마를 어, 지금 이의 제곱에다가 얼마를 곱해야 되는 거야? 오의 제곱이 돼야 되거든. 그치? 사 곱하기 이십오를 백이 될 거 아니야? 제곱, 제곱 똑같아요. 그쵸? 음, 똑같아요. 제곱이 똑같게. 그래야 분모가 지금 십이 됩니다. 아, 그러니까 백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 그러면 여기서 여기 갈 때 지금 얼마 곱해진 거야? 오에서 오의 제곱이 됐으니까 오가 한 번 곱해진 거야. 그러니까 분자에 똑같이 오를 한 번 곱해줘야 식이 전체적으로 바뀌지가 않겠죠. 자, 그러니까 분자 라에 들어갈 거는 바로 삼, 오, 십오 이렇게 되겠다. 자, 십구 번 약분부터 먼저 할 겁니다. 약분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죠? 자, 소인수분 할 겁니다. 소인수분 하니까 이 곱하기 오의 세제곱 됐어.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어, 이 곱하기 오의 세제곱 곱하기 뭐 분의 뭐. 자, 분모 분자 뭐 똑같은 수를 이제 곱해야 되겠지. 자, 그런데 여기는 오의 세제곱이야. 오가 세 번, 세 번 곱해졌어요. 근데 여기 이가 한 번밖에 안 곱해졌으니까 이가 세 번, 오가 세 번 곱해줘야 이제 여기가 십의 세제곱, 이 곱하기 오는 십이니까요.
이 곱하기 오는 십이니까 이가 세 번, 오가 세 번 있어야 십의 세제곱이 되겠죠. 자, 그러니까 여기는 이가 한 번, 이가, 오가 세 번이에요. 그러니까 이가 몇 번 더 필요해? 두 번 더 필요해. 그래야 이가 세 번이니까. 그럼 그리고 분모 분자에는 똑같이 곱해줘야 된다. 자, 그래서 얘는 천분의 삼십육에서 영 점 영삼육 하고 되겠지. 이해되지? 자, 이게 바로 뭐라는 거야? 유한 소수로 만드는 방법이야. 직접 나누는 방법도 있겠지만 원리대로 하면은 뭐예요? 분모를 십의 거듭제곱꼴로 만들어주면 되겠구나. 자, 다음 분수로 나타낼 때 유한소수가 되는 것은 유, 순환소수가 되는 것은 순. 이것을 써 넣으래요. 이십 번. 일단은 뭐 해야 된다고요? 약분부터 해야 된다 그래서 기약분수를 만들어야 돼. 자, 이십 번. 약분할 게 없지, 지금. 그치? 자, 다 됐어. 그 다음에 소인수분도 이미 돼 있지. 자, 그랬더니 분, 자, 그 다음에는 그러고 난 다음에 뭐만 본다? 분자는 볼 필요가 없어요. 분모, 모, 분모만 보는 겁니다. 분모 봤을 때 소인수가 이랑 오만 있었는데 지금 칠이라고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칠. 그러니까 뭐야? 얘가 잘못된 거지. 그치? 어, 잘못된 거 유한소수가 아니라는 거야. 십의 거듭제곱으로 만들 수가 없잖아. 니들 칠에다, 어? 칠에다가 어떤 수를 곱해도 십으로 만들 수가 없잖아. 분수 말고, 어? 정수를 곱했을 때 십으로 만들 수가 없단 말이야. 응? 자, 그러니까 뭐가 돼? 어, 얘는 유한소수가 아니니까 순환소수가 된다. 지금 여기 있는 거 지금 다 뭐야? 지금 다 분수란 말이야. 분수니까 어차피 유한소수 아니면 순환소수밖에 없어요. 자, 여기는 이가 한 번, 오가 두 번이야. 약분할 건 없고요. 약분할 건 없고 소인수분은 이미 돼 있는 상태래요, 지금. 자, 그러니까 이 곱하기 오의 제곱이니까, 자, 소인수가 뭐랑 이랑 오만 있지. 그러니까 유. 우리 계산하라는 건 아니잖아, 지금. 유한소수인지 순환소수인지만 확인하라는 거잖아. 자, 이십이 번. 약분 있죠? 약분 있습니다, 여기. 분명히. 그죠? 약분부터 먼저 해야 됩니다. 하고 나서 보니까 분모의 소인수가 이랑 오만 있었는데 이상한 요런, 어? 요런 이상한 삼이라는 게 하나 껴있네. 에헤. 아하. 너는 그래서 유한소수가 아니라 순환소수다. 아이. 음. 자, 그 다음 약분해야죠. 삼, 칠, 이십일. 아이고, 이십일 이렇게 약분돼요. 아하, 그러니까 오의 제곱분의 일이에요. 오의 제곱분의 일. 그러니까 얘는 유한소수지 뭔지. 자, 이제 이십사 번. 약분부터 먼저 하랬습니다. 삼, 오, 삼, 육, 십팔, 삼, 오, 십오. 어. 자, 이, 삼은 육, 이십오. 어허, 그러니까 얘는 소인수분해 이제 해야 하니까 오의 제곱분의 삼이야. 자, 그러니까 뭐야? 유한소수지.
그치? 자, 삼십육 분의 십육이야. 이제 이십오 분 보니까 또 약분, 어, 사, 사십육, 사, 구, 삼십육. 뭐부터 해라? 기약분수. 약분부터 해라. 기약분수 될 때까지. 그 다음에 분모 분자를 소인수 분해하자. 그러니까 삼의 제곱분의 이의 제곱이 돼. 그러니까 삼의 제곱이라고 보니까 얘는 순환소수야. 그치? 소인수가 이랑 오만 있어야 되는데 얘는 삼이 있어. 그러니까 안 돼. 자, 그 다음은요. 더 이상 약분이 안 되네요. 아하, 그러니까 소인수 분해를 해야겠군요. 분자는 지금 이의 세제곱이고요. 자, 삼백십오는요. 어, 삼백십오는 어떻게 되니? 삼백십오는 오, 오, 육, 삼십, 음, 삼, 오, 십오. 자, 삼, 삼, 이, 육, 삼, 일, 삼. 자, 삼, 칠, 이십일. 이러니까 삼의 제곱. 자, 오, 아, 칠하고 이렇게 있지. 그치? 자, 기약분수고요. 소인, 소인수분 다 했더니 원래 뭐가 있어? 삼하고 칠이 있네. 이랑 오만 있어야 된다니까, 분마에, 분모에. 이랑 오만 있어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얘는 뭐가 돼? 어, 순환소, 순환소수가 돼야 되겠지. 유한소수가 될 수가 없는 거지. 자, 이렇게까지 해서 개념을 정리를 해봤다.